액티비티 업계의 이슈 10억 원을 세그웨이 코리아가. 안녕하세요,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ATV 중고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의 인증 중고차를 1호차, 2호차를 올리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로 전화를 주고 계십니다. 인증 중고차 1호는 2시간 만에 팔렸고요. 그리고 인증 중고차 2호는 1시간 만에 판매가 됐습니다. 영상을 보자마자 바로 돈부터 입금을 했다는 사실이죠. 이유는 그만큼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가 우리 고객분들한테 1년 6개월 동안 사업을 하면서 굉장한 신뢰를 많이 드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뿐만 아니라 이 다른 ATV들도 저희가 이 중고차 동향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살펴보면서 어떤 중고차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가, 저희 직원들과 함께 ATV 중고 시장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 이게 정말 너무 심각하고 너무 황당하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고, 지금 저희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세그웨이 인증중고차가 시작되면서 계속해서 전화가 옵니다. 나 이 오토바이 살려고 하는데 이 오토바이에 차동장치가 있는 거냐, 아니면 사고 이력이나 아니면 회사가 있는 거냐, 이런 전화가 무지하게 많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분들을 저희가 너 내 거 안 사니까 내가 얘기해 줄 수 없어 라고 해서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이분들이 잠재적인 저희 세그웨이의 고객이 될 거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어딥니까? 아, 네이버 어디? 아, 예, 그거는 차동장치가 없는 겁니다. 예, 요거는 회사가 없네요. 이거는 사륜이 안 되는 겁니다. 라고 계속해서 저희가 전화를 받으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어야지만 저희가 이런 전화에서 벗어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으로 인해서 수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려고 이 영상을 지금 제작하고 있고요. 폭탄 돌리기는 여기서 끝을 내셔야 됩니다. 폭탄을 가지고 계신 분은 그 폭탄을 멈춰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중고차 시장은 지금 유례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ATV가 2024년, 2025년을 통틀어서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 컴퓨터에 잠깐 앉았는데요. 자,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서 일단 사바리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사바리로 검색을 하게 되면 지금 중고 카페 중고거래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 수많은 사륜 바이크들이 나옵니다. 수많은. 밑에 페이지를 보시면 10페이지 그리고 17페이지에요. 17페이지. 한 페이지 1번 페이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씩 해서 17페이지 170개예요. 170개. 근데 17번을 눌러봤더니 6개가 끝이네요. 그럼 이 상황에서 166개의 사륜 바이크가 올라와 있는 거죠. 뭐 다 그렇진 않지만 거의 대부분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폭탄 돌리기입니다. 폭탄 돌리기. 바퀴가 4개인데 사륜이 안 돼. 여기에 있는 지금 170건 제품 중에 바퀴는 4개인데 사륜이 안 되는 게 60%가 넘어가요. 60%가. 이게 무슨 사륜 바이크입니까? 차라리 업체에서 사면 업체를 신고하고 되게 괴롭힐 수는 있는데 소비자와 소비자가 사면 괴롭힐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저희가 이제 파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파소. 이 파소라는 곳이 있는데 이 파소에서 유형을 들어가서 이 ATV 전체 누르고 밑에 ATV 눌러서 검색을 해보면 여기는 새 거부터 중고까지 어느 정도가 있냐면 판매된 거 빼고 판매 안 된 거 지금 올려서 판매하는 것들 보면 476대가 지금 여기에 포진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는 저희 제품들도 있어요. 저희 대리점들이 이 파소라는 곳에다 올린 부분도 있지만 저희 제품 말고 거의 대부분이 차동장치가 없고 그리고 바퀴가 4개인데 2개밖에 안 돌아가는 오토바이들도 지금 수두룩하고 제조사가 불분명하거나 없어진 곳들도 허다합니다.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 파소하고 지금 네이버만 따져도 거의 600대가 넘어요, 중고가. 그래서 이제 저희가 또 어플을 깔아서 번개장터라는 걸 어플을 깔아가지고 번개장터도 들어가 봤더니 번개장터에도 170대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오래전부터 대리점과 총판을 했던 우리 업체들이 이런 일은 처음이라고 할 정도로 이 폭탄들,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이 폭탄들이, 이 지뢰 같은 이 폭탄들이 사방에 깔려 있다는 거죠. 이거를 잘 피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오래 쓰고 그리고 안전한 ATV 생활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방송을 1년 6개월 동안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희 방송을 보고 아, 차동장치가 이렇구나, 아, DOHC 엔진이구나, 아, 핸드폰으로 앱으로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구나, 이런 안전한 기능들을 다 머릿속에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이 폭탄들이 소비자들한테 갈 수 없었지만 저희 방송을 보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중고를 찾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 어떤 거부터 준비를 해야 되나? 첫 번째는 차동장치가 있느냐에 따라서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차동장치는 코너를 틀었을 때 왼쪽 바퀴와 오른쪽 바퀴의 차이를 두면서 이 뒤집어지지 않도록 하는 디퍼런셜 기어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차동장치가 있는지 뒤에 차동장치가 있는지 아니면 두 개가 다 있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디퍼런셜 차동장치에 락을 걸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차동장치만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앞에 차동장치 락과 뒤에 차동장치 락이 탑재되어 있는 3세대 차동장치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바퀴는 앞바퀴 두 개, 뒷바퀴 두 개, 네 개이지만 사륜이 안 되는 ATV는 다 버리셔야 됩니다. 그거는 ATV, 사륜 ATV가 아닙니다. 그냥 장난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륜만 되는 겁니까? 사륜이 됩니까?를 꼭 물어보시고 사륜이 되는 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사고 이력을 조회할 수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 그리고 산에서 몇 번 굴렀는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차량을 구매하셔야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제품이 아직 수입을 하고 있는 딜러가 있는지 아니면 본사가 있는지, 그리고 부품 수급이 가능한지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중고차를 이렇게 계속 서치를 하다 보니까 본사가 없어진 곳도 엄청나게 많았었고요. 심지어는 본사만 있고 대리점이 없는 곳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부품이 수급이 안 되는 데들, 그리고 부품도 아예 갖고 있지 않는 데들이 태반이었기 때문에 다 업체나 이런 데서 녹취를 하셔가지고 부품 구매는 몇 달 안에 할 수 있냐, 일주 만에 할 수 있냐, 2주 만에 할 수 있냐, 한 달 안에 할 수 있냐, 이런 것들을 녹취를 하셔가지고 그 녹취록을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ATV를 보실 때 단순히 이 외모가 이뻐서 구매하시거나 커 보이네? 라고 해서 구매하시면 문제가 아주 크게 이루어집니다. 외모와 크기보다는 얼마만큼 안전하고 그 안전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품의 성능과 안정성을 영상이나 상세 페이지로 완벽하게 확인을 한 후 매장에 방문하셔서 제품을 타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구매를 하신다면 폭탄 돌리기, 내 물건이 폭탄이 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2천만 원 중반, 3천만 원이 거의 가까이 되는 ATV들, 이런 것들은 목적성이 아주 뚜렷합니다. 그냥 내가 마실 가려고 2,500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를 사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다 산에서 액티비티를 즐기고 파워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매일 굴르겠죠. 매일. 갈 때마다 뽀개지고 굴리고 돌에 치여서 빵꾸나고 어디가 휘고 이런 제품들을 조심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퀴가 4개가 아니라 6개짜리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왜 바퀴를 6개짜리를 구매를 하셨습니까? 제가 한 세 분한테 물어봤는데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멋있잖아요.
겁나 멋있잖아요. 이유는 하나. 하지만 쓸모가 없다라는 거죠. 사발이들은 한 번에 돌 수 있고 산에 올라가서 아주 좁은 길을 막 올라타고 올라타고 해서 이 말도 안 되는 좁은 길을 유턴해서 길이 없으면 돌아서 나가야 되는데 육발이들은 그게 할 수가 없습니다. 유턴 하는데도 너무 길고 유턴 뭐 한번 후진했다가 가면 되지, 나는 멋이 제일 중요하다. 그럼 바퀴 6개짜리 사면 사람들이 야, 바퀴 6개짜리도 있어 하면서 박수를 쳐주실 겁니다. 자, 이런 구매는 추천드리지 않고 금방 다 중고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이 부탄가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부탄가스 왜 갖고 나왔을까요? 자, 500원에서 800원 하는 이 부탄가스도 배상물 책임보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500원짜리에도 배상물 책임보험이 1억 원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얘는 지금 삼성화재가 들어가 있고 이 썬연료도 배상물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어요. 생산자가 제품에 문제가 있을 때 소비자한테 보상을 해주는 배상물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단 말이죠. 이 500원짜리에도 이 ATV, ATV, UTV, SSV 다 1,000만 원이 넘어갑니다. 다 1,000만 원이 넘어가고 심지어 슈퍼빌런 같은 경우에는 5,500만 원짜리입니다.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가 지금까지 6개월 동안, 진짜 6개월 됐습니다. 6개월 동안 계속해서 삼성화재, 현대해상 많은 업체들과 조인을 하고 배상물 책임보험을 들어달라, 우리 제품은 정말 안전합니다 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방송을 ATV의 안전성을 계속해서 방송을 하고 저희 제품이 차동장치가 앞과 뒤가 있어서 절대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동장치에 락도 걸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어필하고 이끌어낸 것이 저희가 배상물 책임보험, KB손해보험의 배상물 책임보험 10억 원짜리 가입을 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에서 정말 유례없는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워스포츠, 액티비티를 즐기는 이런 기계들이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말이. 하지만 저희 세그웨이는 전 보험회사와 계속해서 서류 작업을 한 끝에 10억 원이라는 배상물 책임보험을 가입할 수 있었고, 그 10억은 우리 소비자들한테 조금 더 정말 더 안전한 오토바이구나라는 거를 한 번 더 일깨워준 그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티비티 업계의 이슈, KB손해보험 10억 원을 세그웨이 코리아가 세그웨이 전 제품에 적용을 했다는 사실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전국에 계신 ATV 유저분들, ATV를 구매하실 때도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세그웨이는 지금 이 순간에 안주하지 않고 더 안전한 ATV, 더 혁신적인 ATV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것임을 ATV 유저분들한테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상 세그웨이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